바로와 그의 모든 신하들은 요셉의 말에 깊이 감동하고 그 제안을 좋게 여겼습니다. 바로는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.
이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디서 찾겠는가?
그리고 요셉에게 말했습니다.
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만큼 명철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없도다. 이제 너는 내 집을 다스리며 내 모든 백성이 내 말에 복종할 것이다. 내 보좌만이 너보다 위일 뿐이다.
바로는 요셉을 애굽 전역의 총리로 삼고 자신의 인장 반지를 빼어 요셉의 손가락에 끼워 주었습니다. 또한 고운 세마포 옷을 입히고 목에는 금 사슬을 걸어 주었습니다. 자신의 버금가는 수레에 요셉을 태우고 모든 백성 앞에서 엎드리라는 외침이 울려 퍼졌습니다. 그는 이제 애굽의 모든 일을 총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. 바로는 다시 말했습니다.
나는 이 나라의 왕 바로다. 너의 허락 없이 애굽 땅에서 어떤 사람도 손이나 발 하나라도 움직일 수 없다.
그리고 요셉에게 사브낫바네아라는 이름을 주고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아내로 주었습니다. 이후 요셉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며 총리로서의 일을 시작했습니다.